어느 학교의 미술시험 시간이었습니다. 시험 문제 중 하나는 생각하는 사람을 조각한 작가의 이름을 쓰라는 것이었습니다. 한 학생이 자신있게 로댕이라고 썼습니다. 옆자리 학생이 컨닝을 했는데 눈이 나빠서 로댕을 오댕이라고 잘못 적었습니다. 또 다른 학생이 컨닝을 한 후 똑같이 적으면 선생님에게 들킬 것 같아서 오뎅을 덴뿌라라고 적었습니다. 또 다른 학생 역시 컨닝을 한 것을 들키지 않으려고 어묵이라고 적었습니다. 결국 컨닝을 한 3명의 학생들은 탄로가 나서 선생님에게 야단을 맞았다고 합니다. 유머에도 교훈이 있습니다. 눈이 나쁘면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눈이 나쁘면 불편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러나 육신의 눈은 안경으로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에게는 육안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안이 있어서 글을 읽고 배울 수 있습니다. 심안이 있어서 보이지 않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혜안이 있어서 사물의 이치를 밝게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의 17대 대통령 존슨은 미국 본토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알래스카를 720만 달러에 소련으로부터 매입했습니다. 소련은 알래스카의 가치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존슨은 알래스카의 가치와 미래를 보았습니다. 보는 사람이 역사를 이끌어가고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게 됩니다. 세상을 두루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 세계를 보는 영안입니다. 영안이 없으면 현실 세계밖에 보지 못합니다. 아람 나라가 이스라엘을 정복하려고 여러 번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군사를 일으켜 공격을 하기만 하면 이스라엘이 자신들이 침투하려는 곳이나 그 길목에 매복에 있다가 공격을 하니까 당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급기야 아람왕은 신하들을 모아놓고 우리 가운데 분명 스파이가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비밀리 논의되는 아람 군대의 전술을 이스라엘이 안다는 것은 내부에서 누군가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다면 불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한 신하가 나서서 말했습니다. 내부에서 누가 정보를 제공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장수들에게 내린 전술은 물론이거니와 왕이 침실에서 한 말이라도 다 알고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기 때문이라고 실패의 원인을 밝혔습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는 정보전에서의 승리였습니다. 적들의 동향을 훤히 볼 수 있었던 엘리사 한 사람이 한 나라를 지켜냈습니다. 아람왕은 엘리사가 살아있는 한 이스라엘을 이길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아람왕은 엘리사를 죽이려는 계획을 세우고 군대를 보내서 엘리사를 포위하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사의 사환은 아람 군대가 쳐들어오자 벌벌 떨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태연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늘 군대가 자기를 지키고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엘리사는 사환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그래도 사환은 벌벌 떨었습니다. 할 수 없이 엘리사는 사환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러자 사환은 눈이 열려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엘리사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나의 눈을 열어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알게 하옵소서. 전쟁하는 군인들이 이길 것을 바라보면 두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사업하는 사람이 성공을 바라보면 투자에 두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죽어가는 사람이 천국이 있음을 바라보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어느 한 곳에 집중하면 주변의 다른 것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에게 집중하면 세상은 보이지 않고 하늘나라가 더 또렷하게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이지 않는 믿음의 세계로 나아갈 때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늘나라를 더 환히 볼 수 있게 하시고 더 큰 소망을 가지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믿음의 길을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